다시 왔습니다. 지난 영상에서 작품 세부 컷을 너무 짧게 보여드린 것 같아서 제대로 보여드리려고요. 원본 고려시대 작품을 보고 따라 그리는 모작 작품이라서 당연히 그림의 설정과 맥락이 벗어나지 않게 그려야 합니다. 그래도 다르게 표현할 수 있는 요소는 많습니다. 이런 이목구비들이 그 예인 것 같아요. 또 건물 디자인과 투시도 현대적으로 바꿀 수 있습니다. 고려시대 당시에는 투시라는 개념이 명확하지 않아서 투시라는 개념이 정확한 현대사회에 사는 저는 바닥 타일들의 투시를 최대한 맞췄습니다. 소나무와 물의 표현 또한 굉장히 입체적으로 바꿔보았어요. 제가 이걸 그리면서는 아직 학생이었기 때문에 전통에서 벗어나 일러스트처럼 그리고 신에게 현대미의 기준을 적용하는 방식이 교수님들이 그닥 권장하진 않으셨습니다. 그래서 학생 신부님에도 최대한 현대 불교 미술처럼 바꾸려고 많이 노력했습니다. 봐주셔서 감사합니다.